복음편지 일곱 번째 만남인데요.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니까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전하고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하신 중보기도의 내용이죠. 자, 구원받은 나와 당신은 영적으로 완전한 해방과 자유를 얻었는데 지금부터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답을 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만남에서 무엇을 얘기했습니까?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느냐? 하나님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이유가 뭡니까? 죄와 사단과 지옥이라는 근본 삼저주를 영이 죽어버린 인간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만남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답은 뭡니까? 사람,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함께 사시게 되니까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방법이 바로 예수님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 모든 문제 해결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예수 외에는 길이 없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예수만이 길이 되는가? 왜 오직이냔 말이죠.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삼저주를 해결하는 참 왕이요, 참 선지자요, 참 제사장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 인간의 문제와 문제의 원인을 해결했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확인했는데요. 왜 나는 확신이 없이 살아가느냐? 확신이 없고 확신이 없어서 정확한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아가고 힘, 어, 전혀 해답을 못 얻고 엉뚱한 것을 하고 있는데 이유가 뭡니까? 불신자 상태가 뭔지를 모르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구원 사역이 뭔지를 모르고 신자의 축복이 뭔지를 모르고 신자의 삶의 방법이 뭔지를 모르니까 전혀 확신 없이 살아가는 것이다. 반대말로 이 부분에서 대해서 답이 나면 내가 지금 누구고 어떻게 변했는지가 깨달아지죠. 이것을 가지고 이제는 현장에 답을 전달하는 겁니다. 구원받은 나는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뭐가 변했습니까? 구원받은 내가 어떻게 변했습니까? 사람들은 주로 하는 얘기가 외적 임시 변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육신적인 외적인 임시 변화 말고 하나님 우리에게 내적인 근본적인 영원한 변화를 주셨습니다. 그 변화 내용이 뭡니까? 그 변화의 실체가 뭡니까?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신분, 나의 운명 모든 것을 바꿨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그때부터 나를 지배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변화시켜 나가신다는 거죠. 자, 우리는 이렇게 해서 불신자 상태에서 빠져나와서 내적인 변화를 얻을 수 있는 자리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구원받고 내가 변화된 것까지 확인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건데요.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지구 종말까지, 심판의 그 시간표 때까지 사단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깊이 알고 명심해야 된다. 깊이 세밀히 알고 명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첫 번째 전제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사는 세상에 사단은 여전히 활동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면 많은 것들이 달라지죠. 내일 고등부 메시지, 칠월 첫째 주 메시지가 시험당하신 예수입니다. 핵심 내용이 뭡니까? 예수님이 왜 사역을 시작하실 때 마귀에게 시험당하는 것부터 시작하셨냐라는 거예요. 핵심은 예수님이 모든 것 시작하기 전에 흑암부터 꺾고 시작하신 것이다, 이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보여주셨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이 깨닫고 알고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사단의 권세 꺾는 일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시작이구나. 지상의 책 중에 사단의 음모를 폭로한 책이 성경책밖에 없습니다. 사단의 정체가 무엇이며 그 사단이 어떻게 꺾, 무슨 짓을 하고 있으며 어떻게 꺾이는지 이것을 설명한 게 성경밖에 없어요. 그 사단은 이미 머리가 깨어졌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근데 죽어가면서 발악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단의 권세는 무너졌지만 지금도 활동하고 지금도 발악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니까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내려갔습니다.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요, 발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완전 결박되는 날이 지구 종말의 날입니다. 그때까지는 활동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심하지 마라. 왜냐? 악한 영들, 거짓 선지자의 영들, 이단의 영들, 귀신들을 활용해서 신자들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신자를 계속 어렵게 만들고 공격합니다. 이게 사단의 목표거든요. 그래서 무슨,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로서 승리해야 됩니다. 이게 하는 짓이 뭡니까? 가정을 공격하고요. 불신자, 확신 없는 자 찾아다니고요. 그 다음에 또 누구를 공격합니까? 어, 어, 확신 없는 자 찾아다니고 어떻게 합니까? 한 번 허용하면 일곱 배의 능력으로 가해옵니다. 그래서 한 번 딱 그 허락한다, 한 번 딱 틈을 준다 이러면요, 이게 일곱을 더 데리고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각종 질병을 갖다 줍니다. 여러 가지 불치병, 이름 모를 병을 갖다 주기도 하고요. 자, 열 번째, 뭘 합니까? 정신적으로 혼란을 줍니다. 정신을 공격합니다. 이게 확신이 있는 사람은 피합니다. 물 없는 곳, 쉴만한 곳을 찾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물 없는 곳을 찾는다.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어, 성경에 물은 몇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생명을 말합니다. 생명, 물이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사야 오십오 장에 어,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물이 있어야 사니까요. 그래서 물은 생명을 말합니다. 또 물은 무엇을 말합니까? 성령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 어, 창세기 일 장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성령이 그 위에 역사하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서 가장 확실하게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셨으니 이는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킴이라. 물이다라는 말은 생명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 성령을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 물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에스겔 사십칠 장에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가는 곳마다 다 살아나더라. 말씀을 말하기도 합니다. 물 없는 곳을 찾는다는 말은 생명 없는 곳 자꾸 찾아다니는 거예요. 종교 생활하는 그 현장 찾아다니는 거죠. 성령 역사하지 않는 곳, 육신 싸움하는 그곳을 찾아다니는 거죠. 말씀이 흘러가지 않는 그곳을 귀신이니까 귀신같이 알고 공격해 들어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 붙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이게 빈집을 찾아서 들어오죠. 그러면서 기도하는 것과 성경 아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가 싫어하는 것을 해야 되겠죠. 예배 바르게 드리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열여섯 번째, 주일 지키고 그 다음에 전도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자, 마귀의 활동에 대해서, 그리고 마귀가 좋아하는 것, 마귀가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뭐 더 많이 있겠죠. 우리가 뭘 새신자들에게 알려줘야 되냐, 뭘 렘넌트들에게 알려줘야 되느냐 하면, 사단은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 인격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어떤 하나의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제 렘넌트들은 학교에서 뭐 그런 거 배우거든요. 세계사 시간에 페르시아 역사 하면서 조로아스터교 뭐 이런 거 얘기합니다. 그 조로아스터교의 교리가 아후라마즈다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요. 악신 이거 있거든요. 뭐 빛의 신이 있고, 그 다음에 아후라 그 빛의 신이 아후라마즈다인가? 네, 그래 하여튼 뭐 그래 빛의 신이 있고 어둠의 신이 있어요. 이래가지고 이 둘이 빛과 그림자인데 서로 이제 대적하는 존재. 여기에서 영향을 받아가지고 기독교에서 사탄 이야기를 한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보는 인터넷 사이트나 위키나 이런 데 보면 그렇게 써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럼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굉장히 수준 높은 철학적 얘기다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빛하고 어둠하고 같이 있으니까. 스타워즈 같은 영화에서도 막 그래서 그런 거 가지고 개념 만들어서 막 포스와 그 포스의 어두운 면 이래가지고 막 해가지고 사람들을 막 속이고, 이렇게 해서 미국 사람들이 그 아예 정서를 만들어 버렸거든요. 그런 철학적 개념, 무슨 그 도덕적 개념, 빛이 있으니까 어둠이 있고 사람 속에 있는 어두운 마음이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요거는 실존하는 놈입니다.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인격적인 존재입니다. 의지도 있고 목표도 있고 감정도 있는 놈입니다. 이 놈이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권세는 깨졌는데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권세가 무너졌는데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제시대 때 엄청 나쁜 일본 사람들이 있었다. 이 사람들이, 이 일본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이제 막 한국 사람들 괴롭히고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제 독립했단 말이에요. 광복을 맞이했으니까 이 사람들이 권세는 끝났어요. 더 이상 일본 사람들이 야, 한국 땅에서 한국 사람 괴롭히거나 할 수가 없게 됐다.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있다면, 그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있다면, 그 마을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그 사람들한테 여전히 종노릇하고 벌벌 떨고 있다면 못 누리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지금 사람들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세상 사람들이 그걸 전혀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시작, 마귀라는 존재가 지금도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인식시켜야 됩니다. 만약에 요게 없으면요, 그냥 공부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냥 요게 없으면 세상 사람들 하는 대로 열심히 해서 성공하면 됩니다. 돈 많이 벌면 돼요. 뭐 문제 있습니까? 어떻게든지 성공만 하면 되죠. 요게 있다니까요. 이게 있으니까 성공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해서 돈 번 그 사람들의 영혼을 실패시키고 가정 가문 실패시키고 결국 후손 실패시키면서 자기까지 멸망시키도록 만, 멸망당하도록 만들거든요. 그 사단의 전략이 처음에는 잘 되는 것처럼 만들어주면서 나중에 결정적으로 실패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존재에 속을 수 없다. 이 존재의 활동과 이 존재의 역사를 알기 때문에 이것 꺾을 수 있는 길이 뭔지를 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다섯 가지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생활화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깊이 알아야 된다. 그리스도 앞에 사단은 완전히 결박되거든요. 예수 이름 앞에 결박되는 거죠. 아이들이 무속인 현장 한번 가봐야 됩니다. 예수 이름 앞에 얼마나 귀신이 벌벌 떠는지를 한번 봐야 됩니다. 진짜 우리는 보여줘야 돼요. 아이들이 너무 못 봤거든요. 봐야 돼요. 예수 이름을 얼마나 사단이 무서워하는가. 우리는 알잖아요. 성경에 계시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깊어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의 가정에 처한 곳에 영접하는 기도와 믿음을 잃어버, 잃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능을 시인하고 증거하고 간증하는 일이 생활 속의 중심이 되면 완전 승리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 되실 때 성령의 능력이 나의 능력, 환경, 지성, 배경과 관계없이 역사하시는 거죠. 나를 완전 넘어서잖아요. 나의 한계 완전 넘어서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깊이 알아야 된다. 그분을 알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을 계속 시인하고 나타내면서 그분을 주인으로 모실 때, 그분이 나의 오직이 될 때 승리한다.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시인하고 증거하고 간증하고 나타내고 전도하고 그 속에서 내 삶에 그리스도만 오직이 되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고 성령께서 나에게 충만케 되면 우리는 완전 승리하는 거죠. 이게 신앙생활이거든요. 이래야 흑암 세력이 무너지니까요. 그래서 다음 그림을 자세히 보고 당신이 어디에 있으며 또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를 확인하자.
나의 현주소 확인해야 되겠다. 우리 요 세 가지 그림 잘 알잖아요. 첫 번째 그림, 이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 내가 앉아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속에 안 계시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자연인, 다른 말로 불신자죠. 태어날 때부터 예수님 영접하는 그대로의 사람이 자연인 아닙니까? 이 사람은 그래서 당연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번째, 영접은 했는데 역시 내가 여전히 주인이고 그리스도께서는 손님으로 계시는 것. 아무 영향을 내게 끼치지 못하는 것. 구원은 받은 것 같지만 육에 속해가지고 살아가는, 육신 따라가 살아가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따라가 사는, 따라가는 사람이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고 나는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 이게 영에 속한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의 현주소 더 이상 일 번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항상 이 번으로 자꾸 간다니까. 그래서 빨리 여기에서 삼 번으로 가야 된다. 이것을 이 번을 삼 번으로 바꾸는 것을 영적 상태를 바꾼다고 하잖아요. 요 영적 상태를 바꾸도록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뭘 해야 됩니까? 고민, 문제, 죄짐 내어버려라. 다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인이 아니니까 고민, 문제, 죄짐이 자꾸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고집을 버려라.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염려, 부정적인 공상, 모든 불신앙의 공상을 버려버려라. 우리는 자꾸 불신앙 쪽으로 생각한다니까요. 우리는 주로 공상하고 상상하는 게 염려 쪽으로, 부정적인 쪽으로 공상한다니까요. 긍정적으로 하란 말도 아니고 부정적으로 하란 말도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기준이잖아요. 그리스도가 주인이잖아요. 내 경험도 앞세우지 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 이것도 틀린 것이다. 이것도 버려버려라. 왜 그렇습니까? 우리 속에 계신 성령은 완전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육신의 능력의 한계 수준에 성령 하나님은 매이지 않는다. 사단은 지금도 활동합니다. 그래서 나는 뭐 해야 됩니까? 성령 충만 받아야 된다. 그리스도가 오직 나의 주인 되시도록 성령 충만 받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시작이죠. 그래서 마지막입니다. 연약을 어떻게 치유받겠느냐? 하나님의 능력을 어떻게 체험할 수 있겠냐? 기도의 비밀이거든요. 정시로 기도하고 무시로 기도하고 합심해서 같이 모였을 때 기도하고 집중해서 기도하고 대화하면서 기도하고 영적인 권세를 사용하면서 기도해라. 이 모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주십니까? 완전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서 나의 모든 한계와 무능을 다 이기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우리가 체험하고 렘넌트에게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왜 이 시간에 기도, 어, 복음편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복음편지 메시지는 얼마나 곳곳에서 많이 우리가 들었습니까? 근데 왜 굳이 또 합니까? 어, 제가 컨텐츠 만들려고 이런 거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한 번이라도 우리 렘넌트들에게 제대로 복음이 증거되고 전달되고 확립되도록 만들어줘야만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 렘넌트들은 렘넌트 시간표를 마치기 전에 개인화되어야 합니다. 정말 복음이 개인화되어야만 합니다. 복음이 뭐냐라고 했을 때 스스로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과연 그거 얘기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이걸 두고 진짜 기도하면서 한 사람, 내게 맡겨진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짜 생을 걸고 도와야 되거든요. 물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의 한계도 있고, 우리의 능력의 한계도 있고, 아이들의 마음이 우리를 향해서 안 열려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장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아이들의 영혼을 우리한테 보내셨다니까요. 우리는 그 영혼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뭘 하자는 것이냐? 우리 아이들을 두고 한 번도 복음 못 들어봤다 하는 사람은 없게 하자는 것입니다. 한 번도 내가 복음 메시지 들어본 적이 없다 하는 사람 되어가지고, 나 옛날에 다락방 해봤어. 나도 옛날에 그 류광수 목사 설교 들어봤어. 아, 나 그 옛날에 그 본부교회라는 그 교회 다녔었는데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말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현장에 보면 그런 인간들이 있다니까요. 목사가 되어가지고 자기 다락방 출신이라고 하면서 류 목사님 조롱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어디 위키피디아 같은 데 가가지고 나무위키 같은 데 가가지고 엉뚱한 글 싸지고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지가 체험 못 해놓고 지가 본 적이 없으면서 다락방 공격하고 배신하고 칼, 이제 칼을 등에 꽂고 뭐 이런 짓을 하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 중에서 그런 아이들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몸서리 쳐지는 일입니다. 저는 진짜 너무 그렇게 한 명이라도 그런 아이들이 나올까? 우리가 뭐 두려움으로 하는 건 아니잖아요. 기대와 소망으로 가야죠. 우리 아이들이 진짜 복음 확립되어서 세계를 살리는 그 자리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개인화, 우리 렘넌트를 정말 개인화하자. 그래서 한 가지만 더 기도 제목 부탁드리면, 우리는 너무 이 부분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사각지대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고등부 안에 다 들어와 있는데 사각지대예요. 백오십 명이 있는데 백 명 지금 예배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물론 뭐 돌아가면서 결석하겠지만 사실상 오십 명이 어쩌면은 삼분의 일이 어쩌면 사각지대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메시지 잘 듣고 은혜 잘 받고 다락방 잘 따라오는 그 친구들만 데리고 있으면서 지금 잘 된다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제자 한 명만 나와도 성공입니다. 그러나 놓쳐버린 그 우리의 시야에서 놓쳐버린 그 아이들 중에 정말 사실은 복음 한 번도 못 들어서 어려움 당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정말 기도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올 한 해 고등부 안에 사각지대는 정말 치유해야 되겠다. 정말 사각지대를 두고 소통이 안 된다, 연락이 안 된다 해가지고 아 연락이 안 되던데요? 전화했는데 안, 안 받던데요? 이러고 있으면 과연 우리가 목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아흔아홉 마리 양이 있는데 한 마리 잃어버렸다고 생을 걸고 찾는 것, 그 선한 목자가 바로 자신이시다 얘기하셨잖아요. 우리는 삯꾼이냐 아니면 진짜 주님의 제자로서 목자냐, 언약을 붙잡고 그 사각지대를 두고 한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 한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조금이라도 소통이 되겠다 하면은 그냥 바로 알려주시면 저희 교역자들이 그쪽으로 가가지고 심방 캠프하고 필요하면 일대일 다락방하고 다 하겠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요. 또 여러분들이 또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을 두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복음편지 하는 거잖아요. 그 현장을 마음에 담고, 저 사각지대 마음에 담고, 개인화 여기에 대한 한을 마음에 담고, 그래서 함께 언약을 붙잡고 영적 싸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그릇 담기면요, 백오십 명 중에 백 명 수준의 그릇인데 우리가 만약에 이 그릇이 백삼십, 백사십까지 올라간다. 뭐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못 나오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이, 이 부분이 이제는 치유되어 가지고 진짜 구십 퍼센트 이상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된다. 그러면 황금어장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불신자 현장뿐만 아니고 교구 안에 있는 많은 숨어있는 그 자녀들, 성도 자녀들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연결되어 있는 사람 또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실 황금어장 현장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살릴 그릇 준비하는 가운데 우리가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없는 역사가 이번 한 주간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생님들 얼마나 수고하시는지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그 수고를 하나님이 반드시 갚으실 것입니다. 어, 나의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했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는 주 안에서 너희 수고가 하나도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그랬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수고했다 이런 말을 항상 많이 쓰잖아요. 또 수은하셨습니다 이 말을 유 목사님이 이제 가르쳐 주셨는데 저는 그 말을 잘 못 썼어요. 어색해가지고 <laughs> 수은하셨습니다 하는데 그게 제가 좀 부끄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 뭐 이랬는데 제가 제갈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갈공명을 이번 주에 출사표 원문을 내가 좀 가능하면 외워보면 좋겠다면서 원문을 찾아봤는데 제일 끝 문장에 예, 제갈공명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은혜를 크게 받아가지고 눈물을 어떻게 흐, 눈물을 흐르는 것을 막을 수 없다 이러면서 막 글을 마치는데 수은 딱 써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자로 수은이라. 출사표 맨 마지막 문장이 수은이라. 아, 류 목사님이 제갈공명 쓴 글을 알고 하셨나 뭐 이런 생각했어요. 아, 불신자도 제대로 알면은 내가 수고한 게 아니고 다 수은이구나. 그래서 저도 이제부터 이제 수은이라는 말로 한 번씩 도전해 보려고요. 여러분이 수고하시는 것, 여러분이 수은하시는 것 하나도 헛되지 않도록 렘넌트 살리는 열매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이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 역사하고 있는 사탄의 권세를 꺾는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수로보니게의 여인의 믿음 가지고 우리가 렘넌트 살리게 하옵시며 우리가 가는 곳마다 닫힌 모든 문들이 열리는 에바다 선교 사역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병든 영혼, 무너진 영혼, 빈 곳에서 소외된 영혼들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며 또한 귀한 인도 잘 받는 렘넌트들을 서밋으로 세울 수 있도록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 힘입어서 모든 연약과 무능 이기는 승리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께 한 시대 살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최고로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